네, 우리 후렴 부분 아리랑 아리랑 이 부분 같이 불러주시면서 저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악가수 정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리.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퓨전 가수 정가인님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전자 현악부터 시작해서 우리 국악까지. 자, 어떠셨어요? 힐링하시는 기분이시죠? 네. 저는 더 즐기고 있습니다. 사회자가 사실 행사 진행하다 보면은 마음껏 즐기기가 쉽지 않거든요. 오랜만에 또 코로나 이후에 이런 좋은 시간 마련해 주신 공항 뉴스의 생일날 정말 좋습니다. 자, 이번엔 골고루, 이번엔 성악 순서입니다. 이번엔 독일에서 유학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태리 로마 아카데미 뮤지컬 diploma라고 하죠. 또 뮤지컬도 공부하신 분이에요. 이태리 아카데미 합창 지휘도 하시고 독일에서 또 독일 국립 오페라극장 객원 가수로도 활동하신 아주 실력 있는 분이십니다. 자, 오늘 지금 이 순간 그리고 투사의 노래, 자, 주대원 씨입니다. 자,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